무언가를 새로 시작하기도 전에 너무 늦었다고 생각한 적이 있으셨거나 재능이나 나이를 핑계로 망설였던 경험들이 있었을 거예요. 어쩌면 주변의 시선이나 기대 때문에 자신만의 길을 걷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주 어린 나이에 정상급 트로트 가수가 된 정동원님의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한계를 뛰어넘어 자신의 열정을 발견하고 끊임없이 배우고 도전하며 결국에는 빛나는 성과까지 만들어갈 수 있었는지 이야기해봤으면 좋겠어요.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 안에 숨겨진 열정과 잠재력을 발견하고 어떤 나이에도 성장할 수 있다는 희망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정동원님은 2007년생으로 아주 어린 나이부터 트로트 음악에 대한 남다른 재능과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할아버지의 영향으로 트로트를 접하게 되었고 일찍이 그 매력에 푹 빠졌다고 해요. 또래 친구들이 동요나 아이돌 음악을 즐겨 들을 때 그는 이미 트로트 가수의 꿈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의 순수하면서도 깊은 감성이 담긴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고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처럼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과 무대 매너를 선보였었죠. 특히 미스터 트롯에서 그는 보릿고개 같은 곡들을 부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최종 5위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두며 전국적인 스타가 되었습니다. 그의 등장은 단순히 재능이 있는 어린 가수의 탄생을 넘어 우리 사회에 큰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이가 어리다는 것이 과연 한계가 될 수 있는지, 열정만 있다면 나이와 상관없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에 정동원님은 자신의 존재만으로도 긍정적인 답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나이에 갇히지 않고 오직 자신의 열정만을 따라 묵묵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의 이야기는 나이가 많든 적든 열정만 있다면 누구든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주었습니다. 정동원님의 메시지에서 첫 번째 중요한 부분은 바로 나이와 상관없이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고 도전을 즐기며 성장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타고난 재능이 있었지만 그 재능에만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재능을 꽃피우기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갈고 닦았다고 해요. 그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미스터 트롯 이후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악기 연주, 연기, 작사, 작곡 등 다양한 분야에 도전하며 자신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학교 생활에 충실하며 학업을 병행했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데 주저함이 없었어요. 그는 배우는 과정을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새로운 분야를 배우며 당연히 어려움을 겪기도 했겠지만 그 과정 자체를 즐기며 자신의 영역을 넓혀갔던 것이죠.
이러한 그의 모습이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 것 같아요. 우리는 종종 재능이라는 것에 갇혀 스스로의 한계를 정하곤 합니다. 나는 저런 재능이 없으니까 안 될 거다라는 생각이나 이 나이에 어떻게 새로운 걸 배울 수 있겠냐는 부정적인 것들이요. 하지만 정동원님은 재능은 시작일 뿐, 진정한 성장은 끊임없는 배움과 도전에서 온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나이에 갇히지 않고 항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배우려는 열린 자세를 유지했습니다. 배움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과정은 우리 뇌를 활성화시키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줍니다. 정동원님처럼 배움을 즐기는 태도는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배우고 성장하려는 의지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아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배우려고 하는가의 태도입니다. 그는 매 순간을 배움의 기회로 삼았고 그 결과 자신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정동원님의 메시지에서 두 번째 중요한 부분은 열정과 꾸준함이 나이를 넘어선 성과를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어른들도 쉽게 해내지 못하는 엄청난 성과를 보여주었어요. 그 비결은 바로 열정과 꾸준함의 시너지 효과였어요. 그의 트로트에 대한 열정은 그를 멈추지 않게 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노래가 너무 좋아서, 무대에 서는 것이 너무 행복해서 그는 매일매일 연습에 매진했다고 해요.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자신의 열정을 떠올리며 다시 일어섰습니다. 이 열정은 그를 꾸준히 노력하게 만드는 연료가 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꾸준함은 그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매일매일 이어지는 연습, 반복되는 배움의 과정은 그의 실력을 놀랍도록 향상시켰어요. 당장 눈에 띄는 변화가 없더라도 그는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스케줄과 대중의 관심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루틴을 지키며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이러한 꾸준함은 그에게 단순한 기술적인 향상을 넘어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정신력을 선물했습니다. 정동원님의 삶은 나이가 결코 성공의 기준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증명했어요. 열정이 있다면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열정을 꾸준함으로 뒷받침한다면 누구든 자신의 나이를 뛰어넘는 놀라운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지금 당장 시작하라는 용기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가라는 지혜를 동시에 전해주는 것 같아요. 작은 씨앗이 꾸준한 물과 햇빛을 받아 거목으로 자라나듯 우리의 열정과 꾸준함은 나이를 넘어선 위대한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가 아니라 그 시간 동안 얼마나 열정적으로 배우고 꾸준히 노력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의 성과는 나이의 한계를 뛰어넘어 노력과 열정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혹시 지금 새로운 도전을 꿈꾸지만 시작도 하기 전에 스스로 한계를 긋고 주저앉아 버리는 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어쩌면 주변의 기대나 사회적 통념이라는 보이지 않는 벽에 부딪혀 자신만의 길을 걷는 용기를 잃어버렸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럴 때 정동원님의 이야기를 한번 되짚어 보세요. 그는 어린 시절 트로트라는 자신만의 별을 발견했고 그 별을 향해 오직 열정 하나로 나아갔습니다. 타고난 재능에만 의존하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자신을 단련하며 묵묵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의 불타는 열정과 한결같은 꾸준함이 나이라는 장벽을 허물고 놀라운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나이, 환경, 심지어 타고난 조건까지도 열정과 꾸준함 앞에서는 무의미해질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는 우리에게 나이가 삶의 속도나 가능성을 결정하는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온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정동원님의 발자취는 우리에게 이런 깊은 깨달음을 선물합니다. 진정한 성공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이나 행운만으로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것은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을 찾아내고 그 길에 온전히 몰입하며 끊임없이 탐구하고 도전하는 과정에서 피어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흘리는 땀방울과 쏟아부은 시간은 결코 사라지지 않아요. 당장 눈앞에 가시적인 결과가 없더라도 그 모든 노력은 차곡차곡 쌓여 당신의 내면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당신을 한 뼘 더 성장한 사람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이는 마치 대지 속 깊이 뿌리내린 나무가 거센 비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견고함을 다지는 과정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무언가를 이루겠다고 스스로를 압박하지 마세요. 그 대신 당신의 마음을 설레게 하는 작은 불씨를 찾아보세요. 당신이 진정으로 흥미를 느끼는 것이 무엇인지 탐색하고 그 분야에 아주 작은 씨앗이라도 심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그 분야를 배우고 연습하면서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겁니다. 그 작은 시작과 꾸준한 노력이 모여서 언젠가 당신만의 나이를 초월한 성과를 만들어낼 것이고 당신의 삶에 예상치 못한 풍요로운 결실을 가져다 줄 거예요. 당신이 진심으로 몰입하고 노력하는 그 여정 자체가 이미 당신의 삶을 의미 있게 채우고 성공의 씨앗을 뿌리는 가장 중요한 작업입니다.
당신의 가슴을 뛰게 하고 몰입하게 만드는 그 열정이 바로 당신을 성장시키는 가장 강력한 엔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당신이 쏟아붓는 노력은 결코 허공으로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언젠가 당신의 진심이 담긴 땀방울이 눈부신 빛을 발할 순간이 반드시 올 겁니다. 삶의 고단함에 지쳐있던 마음에도 다시금 활력이 샘솟을 수 있도록 당신의 내면에 숨겨진 긍정적인 힘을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세요. 당신을 믿을게요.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습니다.